이런 검사도 있잖아요. 이런 검사도, 민중기 같은 검사도, 예? 민중기 특검 같은 검사도 있잖아요. 잘하는 유능한 검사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몇몇 저런 최재형 같은 좀 모질이, 어, 모질이 찌질이 같은 저런 정치 검사도 있지만은 민중기 특검 같은 검사도 있어요. 유능한 검사들. 사실은 평검사들은 시키면 시키는, 기소다, 기소하면 기소하는 그런 일 처리하는 어, 그런 검사들입니다. 정치 검사들 아니에요. 그냥 시키는 일 하는, 기소당한 일, 그 수사하는 그런 검사들이에요. 대부분이. 정치 검사들 아닙니다. 응? 몇몇 때문에 다 정치 검사로 몰아지는 거죠. 이 사람들은 우수한 두뇌예요. 사실은 사법고시 통과했다든가 아니면은 로스쿨 한 아주 우수한 두뇌들이고 우수한 인재들이에요. 이 사람들을 사용, 사용만 잘하면, 사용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윗대가리 몇 명들, 윤석열, 한동훈 같은 것들이 이 사람들을 사용을 못해가지고 어, 부정부패 이렇게 쌓이게 만들었지만은 앞으로 이제 시스템도 체계화되고 어, 이렇게 되면 이제 법무부 장관 같은, 정성호 장관 같은 사람이 잘 사용만 해주면 어, 윤석열 정권 같은 일은 안 일어날 거잖아요. 왜 검찰개혁을 신중하게 내란, 어, 내란 종식부터 하고 나서 신중하게 처리해야지. 무슨, 무슨 폭풍 같은 검찰개혁이야.